불곡중학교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6월 30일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드론 체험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소속의 드론 지도조종자 국가자격증을 소지한 강사들이 학생들에게 세심한 지도를 제공하면서 진행되었습니다. 이날 교육은 드론에 대한 기초적인 법규 교육과 안전교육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그 후 학생들은 개별적으로 한 대씩 드론을 가지고 기초비행을 실습했습니다. 이후에는 드론을 활용한 게임 등의 흥미로운 활동을 통해 상품도 획득할 수 있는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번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드론의 기본적인 조종법과 작동 원리를 배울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할 수도 있었습니다. 또한 드론의 미래적 가치와 활용 가능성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불곡중학교 영재반의 담당 교사는 이번 드론 체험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드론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높아졌으며 드론의 미래적 가치와 활용 가능성에 대한 이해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한국드론교육센터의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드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드론은 무인 항공기 UAV 의 일종으로 사람의 조종 없이 스스로 비행할 수 있는 비행체입니다. 드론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첨단 기술로 인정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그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특히 드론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드론은 자율주행자, 로봇, 가상현실 등 다양한 첨단 기술과 결합하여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기존 산업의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드론은 미래 사회에서 필수적인 기술이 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학생들은 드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드론 체험 교육은 학생들이 드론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높이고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.
불곡중학교 영재반의 드론 체험교육은 학생들에게 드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. 학생들은 이 교육을 통해 드론의 기본 조종법과 작동 원리를 배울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할 수도 있었습니다. 또한 드론의 미래적 가치와 활용 가능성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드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. 여기까지 KDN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